기술면접 라이브코딩, 오늘은 저희 그래프 문제를 한번 풀어볼 겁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문제 한번 같이 살펴보죠. 이번 문제는 리트코드 886번 Possible Bipartition이라는 문제인데요. 한국말로는 이분 그래프라고 하고요. 이거는 어떤 그래프 이론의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문제가 될 테니까 이렇게 한번 익숙해지시는 게 전혀 손해볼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문제를 읽어보면은, 근데 저는 참 시작하기 전에 이 문제가 굉장히 재밌다라고 느꼈어요. 이 문제 상황을 구성한 게 이분 그래프를 설명하면서 이렇게 재밌는 예제를 가져온 거는 제가 처음 봤어요. 근데 어떤 식이냐면은, 자, 저희 n명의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얘네를 두 그룹으로 나누고 싶은 거죠. 근데 이제 그 그룹의 사이즈는 저는 상관이 없고, 근데 이제 거기 각 그룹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어떤 다른 사람들을 싫어할 수가 있대요. 그러면 그게 이제 어떤 뭐 이렇게 이중 array로 이렇게 표현이 된 건데, 그래서 이제 그 그룹을 두 명의 그룹, 아니지, 그 사람들을 두 명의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냐. 근데 그 같은 그룹에 있는 사람끼리는 싫어하지 않게, 그러니까 서로 다른 그룹에 속한 사람끼리는 싫어해도 되고, 이게 되게 재밌는 예제라고 저는 <laughs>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실용적이기도 하고, 예를 들면 우리가 단체로 어디 여행을 가야 되는데 차가 두 대밖에 없어요. 그래서 8명인데 이제 4명씩 나눠야 되는데 또 그 안에서 이제 서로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렇게 할 때 어떻게 싫어하는 사람끼리 한 차에 안 타게 할까? 뭐 이런 <laughs> 굉장히 실용적인 애플리케이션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아무튼 이게 여담이고요. 굉장히 예제가 재밌어서 한번 얘기를 잠깐 해봤습니다. 그렇고, 그래서 뭐 이제 문제 예제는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데 한번 그림으로 설명을 한번 해보죠. 저희가 뭐 그림, 간단한 그림인데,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A랑 B로 이렇게 주어졌어요. A랑 B가밖에 없는데 A랑 B가 서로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두 그룹으로 나눌 수 있죠. A가 한 그룹이고 B가 한 그룹이고. 그런데 이제 또 다른 예제를 한번, 대표적으로 안 되는 예제를 한번 들어보죠. A랑 B가 이렇게 서로 싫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C가 있는데 얘네 셋이가 서로 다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A랑 B를 다른 그룹에 넣었어요. 그럼 이제 C를 또 한 그룹에다 넣어야 되는데 어느 그룹에 가든 얘네는 서로 싫어해요. 그러면 이제 얘네는 두 그룹으로 나눌 수가 없는 거죠. 뭐 그런 예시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걸 어떻게 풀 것인가. 이거는 이제 그래프 이론에서는 two coloring이라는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도 하고, 어떤 그래프를 둘로 나눴을 때 둘로 색칠이 가능한가, 뭐 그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기법으로 문제를 풀 건데, 뭐 코딩은 한번 같이 쭉 보도록 하시죠. 일단 저희는 이번에는 이제 그래프 탐색을 어쨌든 해야 되는데 BFS로 해도 되고 DFS로 해도 되고 같습니다. 근데 저희 이번 문제에서는 깊이 우선 탐색 DFS를 할 거고요. 일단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저희가 주어진 이 배열을 그리고 주어진 인풋을 저희가 원하는 그래프 형태로 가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래서 저희 그래프 표현은 이제 인접 리스트 형태로 표현을 할 거고요.
뭐 인접 매트릭스로 해도 되겠지만 뭐 이건 제가 이 문제에서는 인접 리스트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초기화 시켜주고요. 0에서 i가 n, i plus plus adj list dot add new array list 빵빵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인접 리스트를 만들어 줘야 될 텐데 그러면 그거는 이제 dislike라는 배열을 돌면 되는 거잖아요. 뭐 d라고 그냥 할까요? 이렇게 돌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 인풋에서 제가 약간 아쉬운 부분은 요 n명이 주어지는데 이 n명의 인덱스가 1부터 n까지로 주어져요. 그래서 근데 저는 이걸 왜 이렇게 굳이 해야 써야 했는지 좀 출제자의 의도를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0번부터 시작하는 인덱스로 바꿔서 생각을 하겠습니다. 개발자에게 숫자는 항상 0부터 시작하죠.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A라는 애가 있고 그러면 그건 D의 0 빼기 1이고 int B라는 애가 또 이제 dislike 배열에는 이렇게 주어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 A랑 B가 서로 싫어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얘네를 가지고 이제 그래프 형태로 표현을 해줘야겠죠. A라는 노드의 엣지에 B를 추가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B라는 노드의 엣지에 A를 추가해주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보조 자료 구조를 또 만들어야 되는 게 그래프 탐색을 할 거니까 어떤 저희가 이 모든 노드를 돌았는지 안 돌았는지 이거를 계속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visited라는 배열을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N 그 다음에 요거랑 비슷하게 이제 저희가 two coloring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컬러라는 배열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이제 그 다음 코딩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조 자료 구조는 요 정도로 세팅이 끝났네요. 그렇게 하고 저희가 이제 모든 노드를 돌면서 in, i 뿔뿔 땅 해주고 이제 그래프 탐색을 쭉 하는 거예요. 그래서 visited라는 배열에 i가 아직 탐색을 아직 안 했으면은 이제 새로 탐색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저희가 이제 여기서 DFS 함수를 짤 건데 is bipartite DFS 이렇게 이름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구현을 먼저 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method signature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거는 이제 private boolean을 return을 할 거예요. bipartite냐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DFS를 하면서 동시에. 그래서 bipartite 조건을 깨지 않으면은 뭐 true를 return하고 bipartite 조건을 어기면은 false를 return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짜도록 하겠습니다. bipartite DFS 이렇게 주도록 하는데 저희가 이제 인자로 받아야 되는 것들이 있죠. 그거는 adjacency list를 먼저 받아주고요. 아, 그거 하기 전에 일단 current node의 그 인덱스 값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저희 visited랑 칼라도 계속 들고 다녀야 되는 부분. 그래서 이렇게 너무 일로 가 있네요. 이렇게까지 갈 필요가 있나? 뭐 한 요 정도에서 visited color 이렇게 한번 method signature 줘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제 이게 boolean이 return이 되니까 이제 response 값을 가지고 있고, 만약에 이제 response 값에서 이제 bipartite를 어겼다라고 났으면 더 이상 탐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return false를 해버리면 되는 거고, 다 돌았는데 규약을 어기지 않았다, bipartite 규칙을 어기지 않았다, 그럼 return true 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줄 때는 저희가 adjacent 아니죠. 일단 i를 주고 그 다음에 adjacency list 주고 그 다음에 visited 주고 그 다음에 color 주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visited 탐색하면서 visited의 i 값은 true로 만들어주고 뭐 이렇게 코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DFS만 채워넣으면 끝이네요. DFS 채워넣어 봅시다. DFS는 이제 저희가 그래프 탐색이니까 그 다음 노드를 탐색을 하면 되는 거죠. adjacency list 안에서. 그러면은 이제 for문 도는데 for문에서 int next라고 하죠. next는 adjacency list에 get current 이렇게 해서 가면 되겠네요. 그랬을 때 이제 visited가 일단 세팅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봐야겠죠. 만약에 visited가 세팅이 안 돼 있으면, visited의 next가 세팅이 안 돼 있으면 뭘 하고 그 다음에 else로 뭘 할 텐데, 일단 visited에 세팅이 안 돼 있으면은 이제 그 다음 노드를 그냥 탐색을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여기서 이제 two coloring을 할 거란 말이죠. 내가 어떤 그 다음 노드를 방문할 때 그 다음 노드의 색깔을 칠해줄 거예요. 그 다음 노드의 색깔은 나의 색깔과 반대 색깔로 칠해줄 거예요. 그 부분을 저희가 구현체를 짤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 visited next를 true로 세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컬러를 여기서 사용을 하는 거죠. 컬러의 next는 아이고 current color의 반대값으로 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DFS 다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이거는 이제 next 하면서 adjacency list 나머지는 그대로 들고 다니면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boolean 값이 돌아오겠죠? 그럼 이것도 아까랑 비슷한 논리로 만약에 여기서 res 값이 이제 false로 나왔으면은 더 이상 탐색할 필요가 없고 그냥 false 줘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for문 다 돌면서 재귀까지 다 끝났는데 규칙이 어긋나는 게 없었다. 그럼 return true 해주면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이제 저희가 채워 넣어야 될 부분은 else bracket이 남았죠. 이 for문 안에서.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다음 노드가 이미 방문을 했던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저희는 어떤 체크를 해줘야 되냐면 서로 인접한 노드가 같은 색깔인지를 봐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까 요 상황에서 보시면, input 상황에서 보시면 이제 A는 예를 들면은 true 아니죠. 처음이니까 false 컬러로 돼 있고 컬러가, 그 다음에 B는 이제 true 컬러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C로 와서 또 C도 true 컬러로 칠을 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C에서 C는 그럼 이게 저희가 DFS를 짰으니까 A, B, C 순서로 탐색을 한다 치면은 false 색깔이고 true 색깔이고 그 다음에 true, false 색깔이 되겠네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노드를 탐색을 하려고 보는데 이제 C랑 A랑은 그 다음 이렇게 인접해 있는 노드인데 색깔이 같단 말이죠. 그 말인즉슨 두 그래프를 둘로 나눌 수 없다는 얘기가 돼요. 그렇게 해서 false를 return하는 고맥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코드로 표현을 해보면 이제 저희가 다음 이제 else니까 visited next는 true인 걸 알아요. 근데 visited next의 true일 때 그 중에서도 컬러의 current랑 컬러의 next가 같으면은 요거 뭔가 잘못된 거예요. 요때 이제 return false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규칙을 어겼다는 거예요. 바로 인접한 노드인데 같은 색깔로 칠해져 있다? 그것도 이미 다 탐색한 노드다? 그 말인 즉슨 이분으로 나눌 수가 없다. 이 얘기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코딩은 이렇게 한번 맞춰볼 수 있겠네요. 저희가 한번 검증을 위해서 프로그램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오탈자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네, 뭐 좀 잠깐 기다려 보도록 하죠. 약간 제출부터 이게 좀 결과가 나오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 문제에서는 이렇게 이분 그래프와 two coloring 기법을 이용해서 어떻게 그래프 문제의 또 다른 유형을 풀어볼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봤고요. 이제 34번 라인에서 뭔가 빼먹은 게 있다고, 쉼표가 없네요. 쉼표가. 뭐 간혹 이런 오탈자를 내기도 하니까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코드 제출했을 때 정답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그렇고요. 예, 그래서 네, 그래요. 이번 문제 한번 요약을 해보도록 하죠. 저희 이제 이분 그래프 문제를 한번 다뤄봤습니다. two coloring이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이제 DFS를 사용하면서 다음 노드로 갈 때는 현재 노드에 칠해져 있는 색깔과 다른 색깔을 칠하면서 이렇게 계속 나아갔는데 어느 시점이 딱 됐을 때 이제 나의 현재 노드와 그 다음 노드가 둘 다 이미 방문을 한 노드인데 같은 색깔로 칠해져 있더라. 그러면 이제 그 그래프를 둘로 나눌 수가 없다라는 그런 함의점을 발견을 함으로써 뭐 이 그래프는 이분 그래프가 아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그래프를 다 돌면서 그런 규칙이 깨지는 걸 발견하지 못했으면은 아, 이건 둘로 나눌 수 있구나. 그러면은 true를 return하고 뭐 이런 식의 코딩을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전통적인 어떤 그래프 이론의 문제 형식이니까요. 또 한 번씩 이렇게 익숙해져 놓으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